뭐가 전설의 누룽지탕이냐? 내가 끝장내주겠다.
칠사스를 준비해라. 무쇠 그릇을 걸어라. 불을 질러라.
역시 암흑요리계야 박력이 넘치는군.
이번 한 번만 용서해주겠다.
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아니겠나. 부해행.
자, 여러분 암흑요리계 인사드립니다. 여러 고민 끝에 이제 암흑요리계가 되었고 그 데뷔전을 아주 멋지게 치르려고 했는데 엉망이 돼버렸습니다. 그래도 제갈공 나으리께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좀 힘을 얻고 갑니다. 일단 보면은 이 재질이 코팅이 돼 있어요, 여기에. 근데 얘는 보니까 이 정도 코팅은 아니더라고요. 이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실패를 했지만 올해 안에 다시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그러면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푸른별 해줘.
네.
같이 먹도록 합시다. 자, 고생 많았습니다. 이 탕수가 상당히 맛있거든요. 암흑계 비법 소스를 넣어서 더 맛있을 겁니다. 여러분, 근데 소스는 암흑 비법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정말 맛있습니다. 여러분, 사실 이게 그 암흑 요리계로 바꾼 거는 기존에 그 만화와 함께하던 컨셉이 워낙 임팩트가 강했기 때문에 조금 다른 느낌으로 이제 가볼까 해서 그 암흑 요리계로 바꿨습니다. 이 컨셉으로 또 좀 병맛도 유지하면서 남은 비룡 요리들을 암흑 요리계의 시선으로 조금 해보자는 그런 컨셉으로 만한 전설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또 솔직히 탕수는 비룡이 그때 만드는 것보다 훨씬 맛있는데 역시 암흑 비법이 들어가서 그런가.
맞아.
여러분들 이거 맛이 약간 유산슬 밥 같은 거 있죠? 점도가 있는 그 소스랑 밥 비벼 먹는 느낌, 딱 그 맛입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자, 여러분 그 앞에 영상들은 조금 앞부분을 임팩트가 좀 떨어지지만 재가공해서 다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역순으로 백혈도부터 쭉 뒤로 돌아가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근데 이게 제갈공 나으리 이 모자하고 정말 좀 거의 뭐 제갈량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은 암흑 비법 누룽지탕을 만들려고 했으나 실패했습니다. 그러나 이번 달 안으로 다시 한번 요거보다 조금 작지만 만들어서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가능한 범위 내에서 행복을 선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